뽀로로 자연관찰 토이북 홈플러스에서 15,000원 주고 산 장난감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어이, 다리네.
크롱의 작은 친구.
어이, 여기 다리 나왔네.
뭐가 있었죠? 잠자리채가 있었고요.
도이.
그리고 이건 뭐예요? 채집통. 채집통에는 돋보기가 달려 있어서 크게 크게 볼 수 있어요. 우와, 뭐 잡았니? 메뚜기, grasshopper, 메뚜기,
파야, 파야? 파라, 파라.
매미. 매미가 영어로 뭐지?
뭐,
모르겠어. 나비, butterfly, burrowing, bee, 잠자리, 우와 잠자리, dragonfly, 사마귀, 우와 사마귀다.
Butterfly.
Mantis,
아,
오, 벌, bee,
미. 얘가 나다?
메뚜기, grasshopper, 매미, 매미가 영어로 뭔지 아시는 분 댓글 부탁드려요. 이거를 이거 한 마리 또 있다.
어?
무당벌레, ladybug. 자, 이거를 잠자리 채로 잡아볼게요. 오, 뭘 잡지? 잡았다.
난 이거 잡았어, 이걸로. 나 세 마리.
잡았다. 우와, 많이 잡았다. 볼까? 우리 같이 한번 뭐 있는지 이 돋보기를 통해서 크게 한번 보자.
오. 아니야, 나 이거 내 거야.
한 번만 보여줘봐.
아니야, 내 거야.
알았어. 그럼 책에는 무슨 내용이 있는지 살펴보자.
어? 크롱이 다,
크롱의 작은 친구. 아, 그래. 뽀로로에서
크롱이.
꼬물이가 나왔던 적이 있었어. 그 얘기구나.
왜?
맞아. 이렇게 가다가 꼬물이를 만나서 꼬물이를 데리고 와서 집에서 키웠잖아. 기억나니?
아, 와, 이게 귀여워.
아빠도 기억나. 그래. 크롱이 이 꼬물이를 데려와서 꼬물이를 키웠는데 꼬물이가 어떻게 됐지?
나무지.
나뭇잎을 먹고 나중에 나비가 되었었어. 그래서 나비가 된 이야기가 있었어. 그래. 와, 여기 채집통을 보니까 돋보기가 있어서 엄청 크게 보인다.
어.
그럼 우리 크롱의 작은 친구 장난감 놀이 끝낼게요. 안녕.
맞아.
다음에 또 만나요. 해봐. 빠이빠이 빠이빠이 해주세요.
빠이빠이. 우리 여기 아빠는 여기다가 어떤 곤충이 넣었었어?
자, 곤충 한번 잡아볼래? 자, 아빠 손에 메뚜기가 있어. 메뚜기 잡아봐. 잠자리채로 잡아야지. 잠자리채로.
오, 잡았다!
아, 잡았네.
유후.